사실 이게 제목이 붓다로드잖아요. 실크로드에서 차용해 왔대요. 어, 근데 생각해보니까 되게 재밌어요. 어차피 실크로드를 통해서 불교가 들어온. 불교가 어렵다고 생각을 하지만 실제로 별로 어려운 건 아니에요. 이쪽에서 한 끼 드시고 이쪽에서 한 끼. 그래서 지구는 둥그니까 계속 한 끼를 드시는 거예요. 어, 그러다 보면 살이 안 빠진다. 그리고 그게 탄수화물 과다살이에요. 불교는 특징적이게도 인도에서 출발해서 중국에서 꽃이 폈어요. 그 두 개의 문화 배경과 흐름들에 대해서 어느 정도는 알아둘 필요가 있어요. 모택동이 했던 대장정, 안 그러면 어, 실크로드를 탐사했던 그런 대장정들, 현장 스님의 십육 년 동안 인도 서역순례, 아주 진귀한 이야기들로 여러분들을 어, 안내해 볼까 합니다.